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함실장 근처가 내려앉아서 함실장 부분만 뜯어서 다시 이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함실장 부분이 내려앉았죠. 이렇게 함실장 근처만 뜯어서 수리를 한 예입니다. 굴뚝 단열이 전혀 안되다 보니까 목초액이 많이 흘러내렸죠. 굴뚝 개자리에 목초액이 많이 쌓였죠. 단열 굴뚝으로 만든 후의 모습이고요. 내 자동차에다가 불량연료를 넣으면 자동차의 수명을 단축하는 거하고 똑같이 내 구들방에다가 불량연료를 넣게 되면, 안녕하세요, 해아람구들입니다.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88번째 시간입니다. 요즘 종종 이런 전화가 자주 옵니다. 오래된 구들방인데 갑자기 구들방이 막혀서 불이 안 든다라는 전화를 종종 받는데요. 구들방은 왜 막힐까요? 그리고 추운 겨울에 이렇게 구들방이 갑자기 막혀버리면 좀 암담한데요. 이렇게 막힌 구들방은 어떻게 뚫어야 될까요? 그리고 구들방이 막히지 않게 시공을 하는 방법, 그리고 구들방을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은 막힌 구들방의 원인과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구들방이 막히는 위치별로 그 원인을 알아보고요. 그 원인별 수리 방법, 그리고 구들방을 처음 지을 때 이런 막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시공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시공 방법도 알아보죠. 구들방은 아궁이에서부터 굴뚝까지 이렇게 열기나 연기가 흐를 수 있는 통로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궁이부터 굴뚝까지 나가는 이 통로 중에 어딘가가 한 군데만 막혀도 불이 잘 안 들어가고 밖으로 내칠 겁니다. 그러면 구들방에서 가장 막히기 쉬운 곳은 어딜까요? 시공 방법에 따라서 부실한 부분이 내려앉거나 막히기가 쉽겠죠. 그런데 보편적으로 또는 수리 경험을 통해서 비춰보면 가장 막히기 쉬운 곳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궁이 안쪽 불목 근처가 가장 막히기가 쉬운데요. 그 원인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막히기 쉬운 원인 첫 번째는 아궁이 벽을 쌓는 재료의 문제입니다. 아궁이 벽을 쌓을 때 적벽돌이나 내화벽돌로 이렇게 단단하게 잘 쌓아야 되는데요. 옛날에 시공한 구들방을 보면은 아궁이 벽을 흙이나 주먹돌로 이렇게 적당히 쌓아놨거든요. 그런데 아궁이 쪽은 가장 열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곳이죠. 불을 뗄 때마다 온도 변화가 약 400에서 600도 이상이 되죠. 더군다나 이 부분이 방수 처리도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흙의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땅속에 있는 습기가 이쪽으로 침투를 하거든요. 이 부분에 있는 흙이 수분을 품었다 말랐다 하면서 흙의 강도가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세월이 가다 보면 이 부분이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초가 무너지니까 불목이나 함실장 부분도 무너져 내리는 거죠.
아궁이의 불목 부분이 무너져 내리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시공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적벽돌이나 내화벽돌 같이 튼튼한 재료를 가지고 아궁이 벽을 잘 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궁이 바닥에 방수나 고래 바닥에 방수를 잘 해줘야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함실장 근처가 내려앉아서 함실장 부분만 뜯어서 다시 수리를 한 예입니다. 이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함실장 부분이 내려앉았죠. 이렇게 함실장 근처만 뜯어서 수리를 한 예입니다. 구들방이 막히는 두 번째 경우는 그름이 이쪽 불목 근처에 달라붙어서 그렇습니다. 구들방 아궁이에 비닐이나 플라스틱을 떼거나 송진이 많은 침엽수를 떼게 되면요, 땔감이 타는 과정에서 그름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름 자체가 많이 발생을 하고요. 더군다나 이런 상태에서 고래 속에 습기가 많다면 그름이 달라붙기 쉬운 조건이 됩니다. 한번 달라붙은 그름은 떼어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름이 많이 달라붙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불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불목 부분이 막힌 거죠. 이럴 때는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까요? 막힌 그름을 제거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겠죠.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름 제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없는 문제고요. 이쪽에서 뭔가를 집어넣어서 그름을 이렇게 긁어내든지 떼어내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컴프레셔를 이용하는 겁니다. 컴프레셔에 고압 공기를 이렇게 직접 쏴서 그름을 떼어내는 방법이죠. 달라붙은 그름을 컴프레셔로 이렇게 불어낸 다음에 아궁이에서 센 불 떼서 함실장이나 불목 근처에 있는 그름을 태워주면 더 좋습니다. 센 불이 들어가면 불길이 닿는 부분에 있는 그름들은 태워서 없앨 수 있거든요. 컴프레셔 작업을 하고 나서 센 불을 두세 차례 떼서 함실장 근처에 있는 그름을 불로 이렇게 태워줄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시공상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용상의 문제겠죠. 땔감을 사용하실 때 비닐이나 플라스틱이나 본드가 섞인 합판 같은 것들은 될 수 있으면 태우지 않는 게 좋고요. 건조가 되지 않는 생나무, 역시 생나무도 그름이 많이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 송진이 많은 소나무 같은 것들은 잡목 잔가지나 참나무 같은 것들하고 섞어 떼시면 그름이 훨씬 줄어듭니다. 내 자동차에다가 불량연료를 넣으면 자동차의 수명을 단축하는 거하고 똑같이 내 구들방에다가 불량연료를 넣게 되면 구들방의 수명이 단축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구들방이 막히는 원인 세 번째입니다. 옛날 구들방을 보시면 이렇게 아궁이 바닥에서 불목까지 높이가 굉장히 낮죠. 아궁이 속에 재가 날려 들어가기 쉬운 구조죠. 그런데 더군다나 옛날 구들방 보면 고래까지도 낮은 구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재가 들어가서 쌓이게 되면 고래가 좁아지게 되겠죠. 점점 불이 들어가는 것이 신통치가 않고 이것이 점점 심해지면 고래가 막히게 되겠죠. 고래 속에 쌓인 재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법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이쪽으로 긁어내시거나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게 불어서 개자리 쪽으로 밀어 넣거나 둘 중 하나의 방법을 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렸을 적에 그런 기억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고마기 벽을 뜯어내고 대나무 끝에다가 진뭉치를 달아서 이렇게 고래를 쑤시는 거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고래 속에 있는 재를 이렇게 개자리로 밀어 넣죠. 그래서 고래를 뚫는 거죠. 옛날 구들방을 보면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고래 뚫는 작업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시공을 할 때 아궁이 바닥에서 불목까지 높이를 좀 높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궁이가 될수록 밑으로 많이 내려가야 되겠죠. 그 다음 구들방이 막히는 경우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굴뚝에 단열이 안 되다 보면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는 굴뚝에 이렇게 목초액이 생겨 가지고요, 심한 경우는 줄줄 흘러내려서 굴뚝 개자리를 다 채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굴뚝 개자리에 목초액이 가득 차면 연도가 막혀서 연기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겠죠. 막힌 구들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먼저 굴뚝 개자리에 이 부분을 뜯어 가지고요, 이렇게 차 있는 목초액을 퍼내야 되겠죠. 근본적인 대책은 굴뚝의 단열을 잘하는 거겠죠. 굴뚝 단열을 잘 하셔야 됩니다. 굴뚝 단열을 잘 하시면 불도 잘 들고요, 목초액 생기는 것도 방지할 수 있거든요. 굴뚝 단열이 전혀 안 되다 보니까 목초액이 많이 흘러내렸죠. 겉에서 봐도 굴뚝 개자리에 목초액이 많이 쌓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굴뚝 개자리에 목초액이 많이 쌓였죠. 굴뚝을 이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단열 굴뚝으로 만든 후의 모습이고요. 굴뚝 개자리도 다시 뜯어서 이렇게 재시공을 한 예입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방 가장자리에서 연기가 새가지고 연기 새는 것까지 같이 잡아들인 현장입니다. 그 다음에 구들방이 막히는 원인으로 고래바닥의 부동치마나 부실한 시공에 의해서 방바닥이 이렇게 내려앉는 경우입니다.
고래를 막게 되고 당연히 불이 안 들어가겠죠. 시공을 할 때 고래 바닥에 부동치마가 없도록 단단하게 시공을 하셔야 되고요. 고래뚝도 수직 하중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하게 해야 되겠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래뚝이나 갬돌은 수직 하중만 받죠. 수평 하중을 받지는 않습니다. 구들장이 아직 안 올라가고 갬돌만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시공 중에 이렇게 옆에서 갬돌을 미는데 이 갬돌이 넘어갔으니까 부실한 시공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건 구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무식한 얘기죠. 위에서 누르는 힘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하게 만들면 됩니다. 끝으로 고래가 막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흔하지는 않지만은 저는 직접 그런 경우를 봤습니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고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고래 속에 이렇게 위에서부터 생기는 고드름 원인을 조사를 해봤더니 구들장 위에 이렇게 흙을 덮을 때 소금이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지 여기다가 소금을 가만히 있지 아주 들이부어 가지고요. 세월이 가면서 이렇게 소금이 녹아서 고드름이 이렇게 달려서 고래가 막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좋다고 과용을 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부작용이 따르기 마련이죠. 방바닥 시공을 할 때 소금을 뿌리는 이유는 벌레 방지를 위해서, 그리고 건조를 좀 천천히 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굳은 다음에는 좀 강도를 더해주기 위해서 소금을 넣는 건데요. 소금을 가만히 채 부으면 안 되겠죠. 소금이 그런 좋은 점이 있지만 적당히 쓰셔야 되겠죠. 오늘은 구들방이 막히는 원인 그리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들방을 만드는 노하우 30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